이번 시간에는 귀신 방언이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성령 받은 사람이 하는 방언기도 중에 귀신 방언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몇 해 전에 어떤 사람이 간증하는 중에 들은 것인데, 그가 하루는 산에 가서 밤에 기도를 하고 있는데 새벽 무렵이 되어 한 무리의 젊은이들이 큰 소리로 방언을 하며 산길을 내려오는데, 그 방언이 좀 이상해서 분별을 해보았더니 귀신이 따라오면서 그들의 입을 빌어 하는 귀신 방언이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이 성령이 이끌림 받아가 영으로 하는 방언에는 귀신이 역사할 수가 없습니다. 방언은 성령의 은사이기 때문에 귀신은 절대로 방언을 할 수 없습니다. 방언은 나의 영과 함께 하시는 성령께서 하나님 아버지에게 드리는 비밀의 기도인 것입니다. 따라서 귀신 방언이란 없는 겁니다. 성령 은사에는 성령께서 오직 사람에게만 주시는 겁니다. 성령께서 귀신에게 방언의 은사를 주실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서 결론을 말하자면 성도 안에서 역사하는 귀신이 방언기도를 따라 흉내내는 것입니다. 방언기도를 따라서 흉내낸다는 그 귀신이 귀신이 방언으로 기도하는 사람 소리를 흉내내면서 같이 방언기도를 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방언기도를 아무리 해도 귀신이 방언기도에 적응이 돼가지고 꼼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변화가 없는 겁니다. 자신이 인정하고 생명의 말씀을 듣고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역사를 받으면서 기도하면 성령 역사로 쉽게 떠나가고 정화가 됩니다. 또 하나, 이것은 제가 잘 아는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게 나이 많으신 여집사님이 한 분 계셨는데, 이 집사님이 다 큰 자제가 정신질환을 앓고 있어서 이 여자 집사님이 매일 밤 교회에 나와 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자정이 넘어 기도가 한창 무르익을 때면 이 집사님은 강대상 밑에 엎드려 방언으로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루는 신령하다고 있는 어느 젊은 여자 집사님이 이 할머니 집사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사님 방언은요, 모두 하나님을 원망하는 방언이에요. 하, 할머니 집사님은 이 말에 큰 충격을 받고 말했습니다. 매일 밤 밤잠을 안 자고 자정을 훨씬 넘어서까지 기도를 했는데 그게 다 하나님 원망하는 기도였다니, 할머니 집사님은 그 외에도 매일 밤 교회에 나오기로 했으나 기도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젊은 집사의 얘기를 듣고 겁이 나서 방언 기도도 못하고 우리말로 기도를 하려고 해도 통 기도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매일 밤 멍하니 그냥 앉아있기만 했을 뿐이었습니다. 그 젊은 여자 집사님은 참으로 엄청난 잘못을 저질러 놓았습니다. 아들의 병을 위해 어머니가 간절한 기도를 막아버린 것입니다. 지금 교회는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스스로 신령하다고 자처하는 사람들 때문에 순수한 성도들이 상처를 받습니다. 이를 분별하기 원하는 분은 제가 저술한 영들을 보는 눈을 개발하라, 영을 밝게 하는 비결과 영들의 전이에 대해서 설, 설, 상세하게 다룬 영적 피해 방지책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방언에는 귀신 방언도 없지만 하나님 원망하는 방언도 없습니다. 방언기도는 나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더불어 교대로 혹은 이중창으로 하나님 아버지에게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이다.
귀신 방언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귀, 귀신 들린 사람이 방언 같은 소리를 하는 것을 가지고 귀신 방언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실은 나도 그런 방 같은 방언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치유받으러 온 성도 중에 방언기도 소리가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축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정상적인 방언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분이 처음 이상한 방언을 한 것을 귀신이 방언기를 흉내낸 것입니다. 여러분, 귀신이 방언기를 흉내낸 거예요. 사람들은 이것을 바로 귀신 방언이라고 말합니다. 귀신이 방언하는 소리를 내 귀로 똑똑하게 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귀신도 방언을 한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방언 기도하는데 조금 이상하다고 귀신 방언한다고 기도 못하게 하면 그 성도형은 죽습니다. 저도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방언을 못하게 하면 안 됩니다. 그냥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성령을 체험하면 방언은 정상으로 바뀝니다. 성령 세례받고 정상으로 충만하면 귀신이 떠나가요. 그래서 방언이 정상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자꾸 자꾸 못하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런 분이 있다면 목회자가 안수를 계속해서 정상적인 방언으로 바뀌면 됩니다. 절대로 금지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귀신 방언한다고 일려주는 성도와 귀신 영향을 받는 성도일 수도 있습니다. 왜요? 귀신이 방언 소리를 굉장히 듣기 싫어합니다. 방언기도에 대해 좀 더 많이 알고 싶은 분은 방언기도로 분출되는 카리스마, 방언기도의 숨은 권능책을 읽어보시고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설교하는 동영상 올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